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시작하겠습니다. 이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경호입니다. 교수님, 어느새 사월의 마지막 주가 시작이 되면서 봄 이사철도 어느덧 중반에 이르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시기상 절정에 좀 다다랐다, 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주변에서도 많이 느낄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백화점에서도 침구나 인테리어 용품이 할인에 들어가 있고 부동산 시장, 특히나 서울시 강동구에서는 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해서 특별 지도 단속이 펼쳐지는데 특히나 다운 계약서 안 하기라는 지정결의 대회를 여는 등 민간 활동이 활발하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저는 또 은행의 가계대출의 증가세를 보면 아, 확실히 이사철이 왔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겠는데요.
네.
실제로 이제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을 좀 살펴보면요. 지난 십이월에서 올해 일월까지는 좀 주춤한 모습을 좀 보였는데 실제 봄 이사철이 움직이는 이월부터 조금씩 늘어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전체 총액을 좀 살펴보니까 삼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요. 칠백십삼조 구천억 원 정도의 증가세를 좀 보였는데 이 규모의 폭을 좀 살펴보니까 약 삼조 원가량이 두 달 새 늘어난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네, 한 달 새 삼조가량이면은 정말 많이 늘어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
날이 갈수록 봄 이사철의 상황은 무르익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꿔 말하면 임대사업자들에 대한 분위기는 조금씩 감소가 되면서 실수요자 시장에서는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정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어떤 전략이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오늘 특별히 그래서 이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에서는 어, 봄 이사철 특집으로 한 세 곳 정도의 특별한 곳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분양 현장 세 곳을 준비를 했는데요. 도움 말씀을 주실 분으로 우리, 우리 부동산계 십만이시죠. 조민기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이제 봄철 시즌인데 뭐 여러 가지로 지금 뭐 꽃구경부터 해서 야외 나들이 하기 참 좋은 계절입니다. 뭐 저도 그러다 보니까 이 부동산의 십만이처럼 열심히 또 현장을 좀 뛰어다니고 있는데, 어, 이럴 때일수록이요, 이 부동산은 뭐 볼거리, 맛거리, 즐길거리를 가지만, 어, 제가 하나 더 붙인 것이 이 바로 이 투자거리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시간에 이 야외를 좀 나들이 하시면서 이왕이면 투자거리까지 좀 같이 살펴보는, 어, 이러한 또 지혜가 필요한 그런 계절이 왔으니까요. 여러분들 뭐 집에 계지 마시고 야드, 야외 나들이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또한 부동산의 노력형 전문가로 유명하시죠.
네.
최찬영 전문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최찬영입니다. 요즘 서울과 지방 간의 어, 부동산 가격 격차가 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올 말에는 더욱더 격차가 벌어진다고 합니다. 지방 쪽으로 어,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조금 더 신중한 어, 투자 판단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송 함께 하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시작부터 두 전문가들 같이 대동하고 보니까 오늘 시간 아주 유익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네.
많은 유익한 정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은요, 방송 중에도 궁금한 내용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무료로 전화 접수 받아서 다양한 고민, 정, 어, 고민 정보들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접근하죠?
네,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서울 지역번호 공이에 이천에 사팔구구, 공이 이천에 사팔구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봄 이사철 특집으로 진행, 어, 진행해드리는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본격적으로 시작을 좀 해보겠는데요.
네.
먼저 우리 최찬영 전문가님, 올 봄 이사철 중간 점검부터 좀 해봐야 되는데 동향이 좀 어떤가요?
네, 시장이 안 좋다 하더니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월부터 발빠른 어, 봄 이사 수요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각종 규제로 얼어붙었던 시장을 녹여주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는 지난 이월 주택 매매 거래량이 육만 삼천사백팔십사 건으로 전월보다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전했는데요. 지난 이천십육 년 이월 오만 구천 건이 매매됐을 때보다 칠 점 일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주택 유형별로는 연립과 다세대 주택 매매가 어, 거래가 활발했습니다. 그 연립 다세대 주택 매매 거래는 일만 삼천삼백십사 건으로 일월보다 무려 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반면 아파트 매매 거래는 사만 사백삼십육 건으로 일월보다 육 점 이 퍼센트 늘었고 단독 다가구 주택도 구천칠백삼십사 건으로 일월 구천삼백삼십사 건보다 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한 데 그쳤습니다. 매매뿐만 아니라 전월세 거래도 늘고 있습니다. 이월 주택 전월세 거래량은 십오만 팔천이백삼십팔 건으로 어, 그 지난 일월 십만 구천삼십사 건보다 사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요. 전년 동월과 비교해도 십이 점 칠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삼월에도 이사 수요는 계속 이어지는 중입니다. 어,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따르면 재건축 등 정비 사업이 어, 활발한 강남 사 구의 그 직주 근접 수요가 탄탄한 용산구와 동대문구 그리고 어, 성동구 등의 지역에서 아파트 거래가 활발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강남구는 지난해 삼월 삼백팔십이 건에서 올해 어, 삼월 사백이십일 건으로 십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고 서초구도 이백칠십팔 건에서 삼백이십사 건으로 십육 점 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특히 잠실주공 오 단지가 자리 잡고 있는 송파구의 경우 일 년 새 삼십팔 점 칠 퍼센트나 급증해 서울시 전체 자치구 가운데 가장 높은 증가율을 기록했고요. 강동구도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강남에 인접한 관악구 역시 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 어, 강북권에서는 용산구의 거래량이 삼십삼 점 팔 퍼센트, 성동구가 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뚜렷한 호재가 없고 직주 근접성이 떨어지는 서울 외곽 지역의 거래는 어, 줄었습니다. 강북구는 백삼십팔 건에서 백구 건으로, 강서구 삼백팔십일 건에서 삼백삼십 건, 어, 도봉구는 삼백오십팔 건에서 이백팔십삼 건으로, 어, 그리고 은평구가 이백오십칠 건에서 백구십사 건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삼월에는 빌라 수요가 이어진 것 같던데요.
음, 음.
네, 맞습니다. 다세대 연립주택을 찾는 이사철 수요도 역시 어, 이어지는 중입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기준 거래량이 전년 동월 하루 평균 백오십이 건에서 백오십오 건으로 소폭 증가했습니다. 거래량이 부동산 거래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신고되는 건수로 집계된다는 점을 좀 고려를 해본다면 어, 지난달 거래량은 더 늘어날 것으로 어, 보입니다.
네, 부동산에 대한 각종 규제와 대선이라는 어, 부분들 때문에 시장 침체가 될 것이다라는 예상을 뒤집고 봄 이사철이라는 어떤 시장에 대해서 기대 이상의 평가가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호재가 있는 곳을 제외한 이 강남 사구와 호재 있는 강남 사구와 또 직주 근접이 있는 곳을 제외한 지역에서는 거래량들이 좀 떨어지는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었죠.
음, 네.
뭐 이사철을 이용해서 투자하시려는 분들 어, 이 점 좀 참고해서 선택을 잘 하셔야 되거나 또 향후 임대사업 통해서 임대 놓기 편하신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말씀 중에 어, 되팔고 재임대 놓기 편하다라는 어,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그런 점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아파트보다 회전율이 높은 어, 연립이나 다세대로 접근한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지난해 아파트의 매매 거래 회전율이 육 점 일이 퍼센트였는데 이보다 근소하게 앞서는 수치인데요. 어, 전년도에는 아파트가 연립 다세대 주택보다 회전율이 영 점 육 퍼센트 높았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일단 서민형 다가구 다세대들이 많은 지역들, 갭 투자가 많이 활성화됐다는 점들을 보면은 회전율이 더 높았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아파트 거래량들도 여러 가지 수치가 나오고 있지만 편차가 좀 많이 보인다 이런 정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되는 곳은 되고 그렇지 않는 곳은 좀 주의해야 된다는 모습들도 역시 통계에서 잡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우리 조민기 전문가께서도 요즘 이사와 관련된 상담을 많이 받고 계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요, 뭐 함께 우리 시청자분과 함께 공유하면 좀 좋을 그 고민 몇 가지를 좀 준비를 좀 해봤는데, 일단 먼저 한번 그 고민 내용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실까요?
아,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전세 계약이 끝났거든요. 그래서 이참에 내 집을 마련할까 합니다. 근데 그 도곡동의 쌍용 예가 아파트와 위례 신도시 래미안 위례 아파트를 두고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어, 이왕 매수하는 김에 실거주와 실세 차익 모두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어떤 아파트가 좋을까요?
네, 아, 고민 내용이 지금 하나는 이제 도곡동에 있는, 어, 쌍용 예가 아파트, 그리고 또 하나는 위례 신도시에 있는 이 래미안 위례 아파트, 이 둘 중 어느 쪽으로 지금 매수하시는 것이 좋을까라는 이제 그 고민 상담인데요. 좀 하나하나 좀 살펴보게 되면은요. 어, 일단 이 도곡동 거를 좀 먼저 보게 되면 쌍용 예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천십일 년 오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고요. 어, 전체 지금 삼백팔십사 세대의 십이 층짜리 건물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뭐 강남 쪽 안쪽에 위치를 하다 보니까 뭐 큰 대단지 아파트가 아니다라는 점이 좀 차이를 좀 보고 있고요. 어, 반면에 이제 위례 신도시의 이 래미안 아파트 위례 아파트 같은 경우 이천십오 년 십일월 달에 입주한 게 불과 뭐 한 뭐 이 년도 지금 채 안 돼 있는 아파트인데 이 사백십 세대의 열아홉 층, 그러니까 십구 층짜리 이 아파트가 되겠는데, 어, 지금 여기 이제 가격을 한번 좀 놓고 먼저 좀 살펴보게 되면, 어, 도곡동 쌍용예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한 사십 평대 기준으로 보면은요, 어, 거래가 기준으로 약 한 십억 사천 정도가 되는데 이 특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전세가 지금 약 구억 원 정도 하고요. 어, 반면에 위례 신도시 같은 경우 그 래미안 아파트는 백삼십일 제곱미터 같은 삼십구 평형대인데 같은 금액 거의 한 십억 정도 되는데, 어, 이건 전세가 육억밖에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어, 전세와 매매가 이 좀 순환율로 놓고 봤을 때에는 이 도곡동 쪽이 조금 더, 어, 효율성 측면에서는 좀 높기 때문에 어, 중요한 것이 이제 대부분 다 이 교통 편리성들은 좀 양호합니다. 일단 도곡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호선 양재역하고 매봉역 사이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위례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뭐 개통이 안 됐습니다만 이 팔 호선 우남역이 이제 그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남역 또 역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교통 입지 측면에서도 나쁘진 않은데, 어, 아까 좀 말씀드렸듯이 일단 가격 측면에서 같은 가격 대비에 이 전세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부분, 실거주가 아니라 투자 컨셉으로 보신다 그러면, 어, 일단 결론은 이 도곡동의 이 쌍용예가 쪽으로, 어, 매수를 좀 하시는 것이 현재 기준으로서는 좀 더 우위 측면이다라는 부분을 좀 결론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도곡동 쌍용 예가 아파트와 위례신도시의 래미안 위례 아파트 두 개 중에 어떤 부분이 좋냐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아무래도 매매가 대비해서 전세가율이 높은 도곡동 쌍용 예가 쪽으로 매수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네.
평소 비슷한 고민 가지고 계셨던 분들 참고하시고요. 이어서 상담 하나 더 들어볼까요?
음.
안녕하세요. 신길역 근처에 있는 사 층짜리 다가구 주택을 매수할까 하는데 괜찮을까 해서요. 어, 임대 수익도 얻고 거주도 하려고 하는데 어, 소개해주는 공인중개사 말로는 요즘 이사철이고 해서 임대도 잘 맞춰가고 어, 맞춰줄 거라고 하는데 이 공실은 없을 거라고 하는데 정말 괜찮을까요?
아, 예. 아, 지금 저 질문 주신 내용이 이제 신길역 인근에 뭐 아무래도 이 상가주택 아니면 이 통건물 개념의 임대주택 그 뭐 내용을 가지고 지금 문의를 좀 주신 것 같은데, 아, 기본이 지금 실투자금 육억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뭐 그래서 한 제가 한 세 가지 포인트로 좀 설명을 좀 드려보겠는데요. 아, 기본적으로 부동산 투자는요, 어, 첫 번째가 입지, 이 두 번째가 상품, 세 번째가 타이밍입니다. 아, 근데 지금 입지 측면에서 볼 때는 이제 신길역 주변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가신다 그러면 임대 수요 상당히 양호한 곳입니다. 뭐 주변 자체가 일단 여의도에서 가깝기 때문에 여의도 직장인, 그리고 또 대방이나 그 노량진역 주변에 또 학원가가 워낙 밀집하고 있어서 학원 수강생들이 또 들어갈 수가 있고요. 어, 노량진이나 또 신길 같은 경우에는 또 이 재건축, 재개발 쪽이 있어서 이주자 수요까지도 좀 풍부한 임대 수요가 있기 때문에 입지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양호한 부분이 좀 있고요.
이 두 번째 이제 상품인데, 우리가 보통 아파트 투자, 주택 같은 경우는 아파트 투자를 갈 수도 있고 단독주택을 갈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단독주택의 통건물인데 지금 사 층짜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중요한 것은 이제 임대 수익 측면에서는 항상 꼭 따져보셔야 되는 것이 수익률 기준입니다. 그래서 보통, 어, 임대 수익률 기준으로 일반적인 케이스가 다 오 퍼센트 정도면 만족한다라고 말씀은 드립니다만, 예, 특히 이러한 통건물 수익률 기준은 일단 한 육 퍼센트 정도 이상이 좀 나오는 거를 반드시 확인을 일단 하셔야 된다는 측면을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는 건물의 이제 모양, 특히 활용도 측면에서 뭐 가능하면 밑에 상가가 있다 그러면 아주 더 바람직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 마지막 이제 세 번째 포인트가 결국 타이밍인데, 어, 중요한 건 지금 이제 매수를 그 검토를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매수도 중요합니다만 향후에 언제 이걸 또 매모할, 매매를 할지. 근데 지금 현재 매매가가 십억 원대입니다. 그럼 갖고 계신 현금이 사억, 육억 정도 되기 때문에 사억이라는 부분을 대출이라든가 아니면 이 보증금으로 좀 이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현금 흐름 측면에서도 반드시 좀 따져보셔야 되는데, 어, 지금 생각하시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추가로 생각하셔야 되는 게 또 세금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임대 수익을 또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즘 이제 주택임대 사업자라든가 아니면 준공공 임대 사업자를 내시면 여러 가지 또 세제 혜택까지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일단 결론은요, 뭐 입지, 그다음에 뭐 주변에 이제 상품, 그러면서 또 매매 타이밍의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에는 지금 매수하셔도 좋겠다라는 결론을 내드리겠습니다.
네, 신길역 인근의 다가구 주택에 대한 매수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네.
아, 풍부한 임대 수요와 임대 수익률의 안정성, 또한 매도 부분에 대한 환금성, 이 세 가지 부분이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평소 비슷한 고민 갖고 계셨던 분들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전문가와 일대일 상담 무료 가능합니다. 서울 공이에 이천에 사팔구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저희는 이제 무르익는 봄 이사철에 맞는 엄선된 분양 현장 만나볼 차례죠.
네, 그렇습니다. 조민기 전문가님, 첫 번째 분양 현장 어떤 곳인가요?
아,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분양 현장은요, 서초구 양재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다세대 분양 현장입니다. 어, 일단 교통입지 측면에서 이 양재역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아주 교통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분양 현장인데요. 어, 최근에 이 양재역이 상당히 많은 이 인구 증가가 되는 또 호재들이 좀 있어서 그 세부 내용, 어, 영상 보시면서 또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양재동 같은 경우에는 우면 알앤디 센터가 향후 들어옴으로 인해서 기업들이 유치가 될 수 있는 굉장히 유망한 지역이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양재동 다세대 주택 현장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박미입니다. 저는 오늘 요즘 날씨와 정말 잘 어울리는 양재의 시민의 숲에 나와 있습니다. 아니, 분양 현장에는 안 가고 이곳에 왜 나와 있냐고요? 이곳과 가까운 곳에 화제의 분양 현장이 있다고 합니다. 이 싱그러운 시민의 숲과 편하게 오갈 수 있는 곳, 과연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시죠.
분양 현장을 찾아가는 길, 양재 시민의 숲과 양재천, 말죽거리 공원을 지나갑니다. 높은 빌딩 숲, 그리고 양재역을 지나 이 분 정도 걷다 보면 화제 분양 현장이 나타나는데요. 들어가 보니 생각했던 모습과는 좀 달랐습니다. 다세대보다는 고급 아파트 같은데요. 네, 직접 들어와서 보니까요. 내부가 굉장히 넓어 보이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마음에 드는데요. 이 분양 현장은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분양 현장은 총 육 층 건물로서 일 층은 주차장, 이 층은 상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 층부터 육 층까지는 총 열여섯 세대의 주택으로 투룸 여덟 세대, 쓰리룸 여덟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지 조건으로는 삼 호선과 신분당선이 있는 양재역에서 도보로 이 분 정도 소요되는 초역세권이고요. 주위에는 양재천과 그린공원 및 주요 초중고 등 뛰어난 학군과 근접해 있습니다.
맞아요. 이 분양 현장의 장점 바로 입지입니다. 매연과 소음으로 가득 찬 강남권, 그중 보기 드물게 공원이 참 많았고요. 양재역은 도보로 이 분, 강남역 상권을 비롯해 마트와 은행, 구청이 가까워 생활하기 편리한 곳입니다. 또 양재 우면 알앤디 특별구역이 가까워 개발 기대감이 높은 지역이고요. 직장인부터 가족 단위 장기 계약자까지 임차 수요도 풍부한 편입니다. 특히 이 분양 현장은 수요가 다양한 점을 공략! 모두의 마음에 쏙 들만한 고급스러운 건물을 지었고요. 여기에 다른 주택에선 보기 힘든 차별화 전략도 펼쳤습니다. 건물이 다 지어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오면서 보니까 일 층은 넓은 주차장, 이 층은 상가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던데 맞나요?
네, 다세대 주택하면 주차가 불편해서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희 분양 현장은 내가 살고 싶은 집을 모토로 일 층 전체를 일렬 주차가 가능한 주차장으로 과감하게 설계했습니다. 또한 이 층에는 세입자들의 편의를 위한 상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상가 전용 독립현관 설치로 거주자와 상가 이용객의 혼선을 방지한 부분도 하나의 특징입니다.
아니, 비싼 양재동에 이런 곳이 있었네요. 이 밖에도 건축주의 배려는 내부 곳곳에서 느껴졌습니다. 채광 좋은 크고 작은 방이 모두 세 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욕실은 두 개나 있습니다. 이런 구조도 다세대 주택 같진 않았는데요. 제가 둘러보니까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이 다세대 주택이라기보다는 아파트와 가까워 보이는데 이 분양 현장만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분양 현장은 올해 삼월 말 준공 예정이며 세대별 구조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타입과 방 두 개, 욕실 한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천장형 에어컨, 빌트인 냉장고, 대형 후드, 비데가 설치되며 내부 조명은 전체 엘이디 등을 사용하였습니다. 최고급 자재를 사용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조성하였고 최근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층간소음을 방지하고자 최고급 층간소음재를 시공하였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내진 설계 및 건물의 내외부의 씨씨티비 설치로 보안을 한층 강화하였습니다.
설계는 최신식, 씨씨티비나 각종 옵션을 살펴보면 오피스텔 같기도 한데요. 오늘 살펴본 쓰리룸 외에도 환금성 좋은 투룸도 분양 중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직접 와서 더 꼼꼼히 살펴보셔도 좋겠네요. 양재동에 들어서는 다세대 주택 분양 현장 어떻게 해보셨나요? 직접 둘러보니 다세대 주택이라기보다는 아파트와 더 비슷해 보였는데요. 무엇보다도 다세대 주택에서는 보기 힘든 일 층은 주차장, 이 층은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어 세입자를 배려한 분양 현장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저도 이곳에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죠? 스튜디오에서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양재동에 위치한 다세대주택 현장 만나보고 왔는데요. 조민기 전문가님, 분양 현장 정리 좀 해주시죠.
네, 분양 현장 정리 한 네 가지로 좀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 어, 첫 번째, 교통 초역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삼 호선과 이 신분당선 양재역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한 교통 입지 상당하다. 어, 근데 중요한 것이 또 하나가 바로 이 교통 입지도 중요합니다만 녹지 공간까지도 확보돼 있기 때문에 입지성 뛰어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어, 두 번째가 이 주변 자체에 결국은 이제 신축 다세다 보니까 임대 수요가 좀 있어야 되는데 임대 수요가 현재 기준으로 볼 때요. 바로 옆에가 이 강남 개포동이 있습니다. 개포동의 지금 재건축 수요, 특히 이주자 수요뿐만 아니라 이 강남에 또 이 강남권에 있는 직장인 또 임대 수요, 그러면서 그 주변 자체가 또 대치동하고 연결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뭐 강남 학군들 다 끌어당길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어, 중요한 부분이 이제 강남권에 연결이 되다 보니까 강남 직장인의 임차 수요 풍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세 번째가 이 건물에 대한 부분 하나가 건물 삼분의 일 정도가 이 주차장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도보, 아무래도 이 역 도보 이 분 거리다 보니까 이 상가까지 개념이 되는데 상가 세 개실이 좀 돼 있어서 이 상가에 대한 부분까지도 좀 차별성을 갖고 있는 건물 특징을 갖고 있고요. 어, 네 번째는, 어, 인구가 결국은 중요합니다. 그 양재 우면 이 알앤디 특구라고 해서 이미 이제 정부에서 지정을 해서 지금 개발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그만큼 개발 호재가 있어서 미래 가치가 있는 그러한 분양 현장이다라고 결론 내겠습니다.
네, 조민기 전문가님께서 서초구 양재동 다세대 주택에 대한 포인트를 네 가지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이 중에서 최찬영 전문가께서 가장 중요하게 갖고 있는 포인트는 어떤 건가요?
예, 그 양재역 도보 이 분 거리 초역세권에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차량 이용 시에도 양재 아이씨를 통해 어, 외곽으로 이동하기 수월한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남부순환로라든지 강남대로 그리고 양재대로를 서, 어, 통해서 서울 시내와의 접근성도 우수한 교통망을 어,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과 수도권, 수도권까지 모두 어우를 수 있는 우수한 교통망, 어, 교통망을 눈여겨볼 수 있겠고요. 또 남부순환로에 위치해 있는 대치동 학원가와 인접해 있어서 자녀를 둔 부모 세계, 부모 세대에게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어, 두터운 배후 수요층까지 갖고 있습니다. 개포주공 재건축 이주 수요로 어, 양, 그 양재 우면 알앤디 특구가 어, 지정이 되면서 직주 근접을 희망하는 어, 풍부한 배후 수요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양재천과 양재 시민의 숲 등 풍부한 녹지공원까지 어, 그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쾌적한 주거 환경까지 가능한 어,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예. 지금 뭐 입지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셨는데요. 어, 저는 그럼 한번 이 분양 가격이라든가 이 가격적인 부분과 또 활용 전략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부연 설명을 좀 해드려 볼게요. 어, 일단 활용 전략 측면에서는 실거주 가능하시고요. 어, 임대 수익 아니면 뭐 우리가 보통 자본 수익이라 그래서 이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이 세 가지 이 요소를 가지고 좀 투자가 가능한 그런 활용 전략을 가지면 될 것 같고요. 좀 더 세부적으로 좀 한번 분양가 이 가격 전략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어, 일단 분양가 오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임대 시세가요, 전세로 봤을 때, 어, 사억 육천만 원이 되고요. 월세로 보셨을 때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한 이백삼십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어, 임대 수익 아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현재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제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출과 보증금 적용했을 때에 이 월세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실투자 약 한 일억 오천백만 원 정도면 투자가 가능하신데, 어, 가능하시다 그러면 뭐 자금이 없는 분들을 특히 이 전세를 좀 끼고 가는 갭 투자를 좀 하신다 그러면, 어, 전세 시 약 한 육천만 원 정도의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시니까요. 어, 서초 양재동에 있는 이 투자, 결과적으로 투자냐 거주냐를 두 가지를 좀 동시에 노려볼 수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어, 활용 전략 잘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현장으로 만나봤습니다. 양재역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있는 다세대 주택 분양 현장이었었는데요. 실제 이제 강남 접근성이 굉장히 뛰어나면서 어, 알앤디 센터라든가 또 대치동 학원가를 같이 끼고 있어서 여러 가지로 거주 만족도가 높은 지역으로 좀 선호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네.
최근에 이 지역들을 이제 교통 여건이 개선되면서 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이사철에 맞춰서 신혼부부들이 좋아할 수 있는 직주 접근이 가능한 이런 곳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매수 전에 아무래도 서초구 양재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이다 보니까 또한 역세권에 위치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차가 용이한지 부분, 두 번째로는 서초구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부 시설이 그만큼 강남권에서 가치가 있게 되어 있는지 임장 활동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이런 점들 유의하셔서 현장 방문하실 때 잘 체크해 보시고 매수하시면 더 현명한 판단이 될 것 같은데요.
네.
더 궁금한 점 남으신 분들 어떻게 접근하면 되죠?
네, 서울 지역번호 공이에 이천에 사팔구구, 공이 이천에 사팔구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봄 이사철 특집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